전자금융사기 예방 일괄 지급정지 제도를 알아두셔야 합니다. 피해가 의심되면 1330이나 거래은행 콜센터 한 통으로 4명의 모든 수시입 출금증권 계좌를 24시간 내내 일괄 동결할 수 있고 해제는 지점 방문으로만 가능해 보안성이 높습니다. 또 전자금융거래법 시행령에 따라 이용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없으면 금융사는 피해액의 70 이상을 배상해야 하므로 신고 시간만 지키면 실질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한편 사고 발생 일주일 만에 전 고객 무상 교체를 발표했지만 대리점마다 칩 부족 사태가 이어져 이동통신 3사가 공동으로 예비재고 150만 장을 긴급 투입했습니다. SKT, KT, LGU는 새 유심의 FGDP 기반 256비트 암호키를 적용해 이전 칩을 쌍둥이로 복제할 수 없도록 설계를 바꿨다고 설명하지만 구형 피처폰과 알뜰폰 일부 모델은 해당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 이용자가 직접 모델 교체 비용까지 부담해야 한다는 불만도 제기됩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eSIM 전환율 넘었지만 국내는 8% 수준이라 물리칩 수요가 여전히 높은 것도 위험 요인입니다. 결국 관건은 사람입니다. 텔코 OS 금융권이 아무리 기술 장벽을 쌓아도 해커는 사용자의 무심코 누른 한 번의 클릭 혹은 새벽 시간대 재부팅 한 번으로 모든 잠금 장치를 우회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설정 앱을 열고 업데이트 상태를 확인하고 계좌이체 한도를 1일 100만 원으로 낮추고 스마트폰 케이스 안쪽에 메모해 둔 주민번호 뒷자리를 찢어버리세요. 사소해 보이는 습관이 거액의 금융사기를 막는 유일한 방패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체크리스트를 가족 단톡방에 지금 공유해주세요. 내일 새벽에 울릴 수상한 알림 하나가 여러분의 적금을 지켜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업데이트온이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변화하는 사회 이슈와 실생활 팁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